오늘 본문 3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고기를 먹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강한 바람이 불게 하셔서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이 진을 친 사방에 떨어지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메추라기는 주로 유럽 전 지역과 서아시아에 이제 사는데요. 가을이 되면은 북아프리카로 날아가고요. 봄이 되면 다시 이제 유럽과 서아시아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 메추라기는 단거리는 잘 날아가는데요. 장거리를 날아갈 때는 꼭 바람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람이 역풍이 불면은 이 메추라기가 힘이 떨어 탈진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바람을 이용해서 메추라기를 떨어지게 하셨다는 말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의 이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축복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메추라기가 얼마나 많았는지 바닥에서 두 규빗이니까 90cm가 쌓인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큰 축복을 받았잖아요. 근데 33절 보면 이 축복이요, 재앙으로 변합니다. 33절 보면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랬습니다. 이 사이에 씹히기 전이란 말은 그 다 먹기도 전에 이런 말이거든요. 즉 메추라기를 다 먹기 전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치셨어요. 학자들은 이것을 이제 식중독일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즉 축복으로 받은 메추라기 때문에 병이 생기고 재앙이 된 겁니다. 축복이 재앙이 된 거죠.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받은 축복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받은 축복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할 때에 그 축복이 재앙이 되게 하십니다. 구원, 건강, 가정, 자녀, 재물, 직분, 우리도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이 받은 복이 우리 안에서 온전한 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길래 축복의 재앙이 됐을까요? 32절 보면 이제 나오는 거죠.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그랬습니다. 메추라기 딱 떨어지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서 종일 종야 밤새도록 그 다음 날까지 메추라기를 막 주워 모았어요. 10호멜이라고 하는 건 우리로 말하면 80kg 큰 가마 12개를 말합니다. 1인당 적게 모은 사람이 그렇게 모았으니까 얼마나 많이 모았습니까? 그것들이 그들을 그걸 오래 먹으려고 펴서 이렇게 이제 말렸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32절 보면요. 첫째, 이스라엘 백성이 뭐가 없습니까, 여러분? 감사가 없었습니다.
지금 메추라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기른 것이 아닙니다. 글자 그대로 하늘에서 떨어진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32절 말씀 보면 감사라는 단어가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감사했다는 사람이 한 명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감사할 줄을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감사해야 할 것을 감사하지 않을 때에, 감사해야 할 때 감사할 줄 모르면 축복이 재앙이 돼서 돌아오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해야 될 일에 감사할 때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들이 말씀을 따라 살 생각을 하지 않고 여전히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이 메추라기가 떨어진 건 우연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이루신 결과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못 믿고 원망하고 불평했거든요. 근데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믿지 못한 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말씀을 따라 살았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말씀이 아니라 자기 욕심을 따라 사는 거예요. 민수기 11장 20절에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너들 고기 냄새도 싫을 정도로 한 달 동안 질리게 내가 먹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그쪽 메추라기의 기적은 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뭡니까? 계속 계속 한 달 동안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질릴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그게 뭡니까? 메추라기 주워가지고 1인당 12가마니씩 만든 거잖아요. 말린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끝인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먹으려고, 더 많이 먹으려고 그렇게 12가마니나 채워서 말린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 것은 그 축복을 통해서 우리 욕망을 채우라는 게 아닙니다. 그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간절히 기도하다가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은 간절함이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기도도 좀 덜 간절해지고 신앙생활도 좀 덜 간절해집니다. 해결되고 나면 오히려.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축복 주시거나 응답 주신 게 아닙니다. 더 잘 믿으라고, 신앙생활을 더 잘하라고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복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았다고 느낀다면은 하나님을 더 잘 믿어야 되는 거죠. 예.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받은 축복을 자기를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32절 보세요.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 받은 축복을 오직 자기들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교회를 세우기 위해, 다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가 없는 거죠.
여러분, 고인물이 썩잖아요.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 생각하면은 이 은혜도 썩어요. 받은 은혜가 받은 기쁨이 오래가지 못해요. 사라지거나 때로는 은혜 받은 것이 오히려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한국교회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은사를 받았는데 그 은사를 하나님을 위해 쓰지 않고 자기를 위해 쓰다가 잘못된 길로 간 사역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 사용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받은 복이 재앙이 되지 않고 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받은 복으로 하나님을 더 잘 믿어서 복이 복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